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정보가 가득한 보상스토리 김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보상스토리 송팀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영상에 달린 댓글 중에 뭐 질문을 남겨주신 게 있어서 이 질문을 사례로 실장님이 좀 쉽게 설명을 해주시는 게 좋겠다 싶어서 제가 하나 적어왔어요.
네. 음. 아니, 설명은 쉽게 하겠는데 질문 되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
에이, 안 어려워요. 그냥 기본적인 질문.
안 어려, 안 어려운 거예요?
음, 음.
나 막 버벅이는 거 나가는 거 아니야?
음, 아니에요.
<laughs>
우선은 이분이 사중추돌을 당하신 분이세요.
사중추돌 몇 번째 사고예요?
몇 번째 차량이다라고는 안 남겨주셔서 그냥 단순히 사중추돌인 것만 알고 있고요.
음,
뭐 몇 번째 차량인지도 중요한 건가요?
그렇죠. 왜냐면 다중추돌 사고에서는 기여도라는 개념이 있어가지고 내가 받고 박은 건지 받고 받고 한 건지 이런 게 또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좀 자세하게 있었으면은 좀 더 도움이 됐을 것 같은데 뭐 없다고 하니까 계속 얘기해 주시죠.
차량이 중형 차량인데 뒷차가 속도를 줄이지 못하고 그대로 갖다 박았나 봐요. 그래서 뒤에가 심하게 반파가 되는 바람에 폐차 처리를 하셨다고.
음, 차량 사진이 있나요? 사고 사진이?
댓글이다 보니까 사진은 없고요. 뭐 사진을 물어보시는 거 보니까 사진도 중요한가 보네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사고 규모와 합의금은 또 무시할 수가 없거든요. 원래는 신경을 안 쓰는 게 맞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페인트만 살짝 까진 차를 삼백만 원 합의금 나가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차가 완전히 지금처럼 반파가 된 차량에서 합의금 삼백만 원 나가는 거 하고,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음.
두 명의 합의금이 똑같다.
사고가 크면 더 많이 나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무래도 적은 규모의 사고에서는 좀 적게 나가는 게 맞지 않겠느냐.
음.
이거는 제가 나중에 한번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사고 차량의 사진을 좀 확인을 하고 있는 편이에요. 그러면 치료는 어떻게 받고 계시는 거예요?
치료는 지금 이분이 현재 입원 중이시고요.
예.
이제 이 주 입원을 채우고 앞으로는 한 달에 세 번 정도 통원 치료를 받으실 예정이라고 하셨어요.
음. 그럼 소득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이 주 급여를 계산을 해보면 백팔십만 원 정도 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어, 정확하게 소득은 안 적혀 있고 백팔십만 원 정도 이 주 입원을 했더니 손해를 본 것 같다, 이렇게만 얘기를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음.
상담들을 진행을 할 때 좀 구체적인 자료들을 요구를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음.
지금처럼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말씀을 하시니까 저희들도 사실 두리뭉실하게 답변을 드리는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하면 다 추정을 해야 돼요. 그런 부분이 좀 있다 보니까 뭐 이 주 진단받고 백팔십만 원이라고 하셨으니까 한 달 소득이 한 삼백육십만 원 정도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음, 가장 중요한 게 이분이 궁금하신 게 뭐냐잖아요. 합의금이 삼백만 원 정도면 적당할 것 같은데 삼백만 원이란 금액이 적당한지 그러니까 이제 궁금하시다고.
음. 음. 지금 현재까지 이분의 합의금을 계산을 해보면 삼백만 원이 안 돼요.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될까?
생각보다 꽤 적게 나오네요.
그쵸. 왜냐면 지급 기준을 계산하면 그 정도뿐이 안 나와요. 한번 실질적으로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진단이 뭔지를 안 나와 있기 때문에 교통사고 환자들이 병원에 입원하면 이 주 진단 염좌거든요. 염좌로 가정을 하고 위자료는 십오만 원이에요.
네.
그죠? 휴업손해 같은 경우는 아까 월 급여가 삼백육십만 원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일 일 십이만 원이거든요.
어, 네.
십사 일을 입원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백육십팔만 원이 나와요.
어, 백육십팔만 원.
근데 보험사에서는 그 금액의 팔십오 퍼센트를 주고 있죠. 그래서 팔십오 퍼센트 하면은 백사십이만 팔천 원이 나와요. 그럼 지금 통원치료를 아직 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통원치료 하루당 팔천 원 계산 안 되거든요.
음.
그럼 이거 두 가지를 더하면 백오십칠만 팔천 원이 나와요.
삼백만 원에는 택도 없는 금액이 나오네요.
그렇죠. 근데 이분이 지금 두 달간 통원치료를 받을 예정이라고 하셨어요.
음.
그럼 통원치료 하루당 팔천 원이잖아요. 그럼 하루 세 번씩 받는다고 가정했을 때 한 달이면은 열두 번, 두 달이면 스물네 번을 받게 되거든요.
음.
그러면 통원치료비가 십구만 이천 원이 나와요. 그럼 이 금액에다 십구만 이천 원을 더해주면 백칠십칠만 원이 나옵니다.
그래도 삼백만 원에 한참 부족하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분이 받을 수 있는 합의금은 지급 기준으로 계산하면은 백칠십칠만 원이 다예요.
음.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약간의 돈은 없지만 그 보험사가 합의금을 맞춰주기 위해서 지급을 하는 향후 치료비라는 항목이 있거든요. 근데 그 향후 치료비를 백삼십만 원 정도만 책정을 해주면 합의금 삼백만 원 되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일반인들이 받고 있는 향후 치료비가 백에서 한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 정도 받고 계시거든요.
어, 그러면 백삼십만 원 향후 치료비 가능하겠네요.
근데 보험사에서는 백삼십만 원을 쉽게는 주지는 않죠. 내가 이건 보험사랑 치열하게 다퉈서 받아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질문 내용이 삼백만 원이면 적당하냐, 거기에 대해서 답을 드리라고 한다면 사고의 규모 등을 생각을 했을 때 사실 백만 원, 백오십만 원 정도의 향후 치료비가 적당하냐? 저희가 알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 당사자분 본인이 알 수 있는 내용이에요. 아, 내가 이 주 정도 입원 치료를 했는데도 목이 계속 아파, 힘들어, 컨디션이 안 좋아. 그러면 다른 정밀 검사들을 또 해봐야 되겠죠.
음.
그래서 엠알아이를 촬영을 한다든가 이런 검사를 해서 디스크 쪽에는 문제가 없는지 이런 부분들도 확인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까지 확인을 하셔가지고 아무런 이상이 없을 때, 그럴 때 삼백만 원에 합의를 한다 하더라도 뭐 크게 문제는 없겠죠. 근데 다른 진단이 나와버린다고 한다면 이제는 장애를 검토를 해야 되는 내용인데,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 삼백만 원이 택도 없는 금액이 돼버리는 거고.
추가적으로 진단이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그렇죠. 혹시나 내가 합의를 하고 난 이후에 이런 것들이 발견이 되면 또 합의 취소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되게 복잡하단 말이에요. 피곤하단 말이에요. 사건 초기부터 확실하게 확인을 하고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치료도 중요하지만 검사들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분의 질문이 딱 삼백만 원이 적당한가 이것이었으니까 뭐 현재 상태에서는 적당할 수도 있겠지만 혹시 모를 뭐 추가 진단이 나거나 하면 또 달라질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그렇죠. 추가적으로 필요하다면 정밀검사 등이나 이런 걸로 확인을 꼭 해봐라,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 내용입니다.
음. 아마 이분과 유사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지 않으셨을까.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